여덟 번째 맞대결입니다. 오늘도 역시 잠실 야구장에서 양상문 해설위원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세터 1번 오늘도 안권수 선수고요. 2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중심타선에 3번 양석환, 4번 김재환, 5번 허경민, 두산 베어스 오늘 선발 최승용 선수입니다. 테이블 세터 1번 지명타자 홍창기와 2번 박해민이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중심타선 3번 김현수, 4번 채은성, 5번 오지환, LG 트윈스의 오늘 선발 김윤식 선수입니다.
네, 화려한 지금 타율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첫 스트라이크였고요. 5구째 멀티히트 top3 중에 2위. 복판 들어갑니다. 삼진. 변화구 타격, 글러브 맞고 튀었습니다. 뒤에서 받치는 오지환. 1루 송구 문제없습니다. 투아웃. 2사주 없습니다. 3번 타자 양석환.
기회를 만들었거든요.
네. 원투 높은 공 스윙 삼진. 삼진 2개, 땅볼 하나. 이보다 경쾌한 출발은 없었습니다. LG 트윈스 선발 투수 김윤식입니다. 3-1 홍창기가 유리한 카운트고요. 높은 코스 빠집니다. 홍창기 볼넷. 2구째 주자는 뜁니다. 박세혁 잡아서 2루 송구가 조금 늦었네요. 홍창기 도루 성공. 자, 3구 번트 됐습니다. 3루수 허경민 나와서 잡고 1루 송구! 결과 아웃입니다.
득점도 사실 필요해요.
초구를 때립니다. 김현수의 타구 깊숙한 코스 2루수 잡아서 1루에서 아웃. 그 사이 홍창기가 홈을 밟습니다. 선취 득점 LG 트윈스. 오늘도 먼저 앞서가겠습니다. 1대0. 좌투수에게 강한 좌타자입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자, 높은 공을 잡아당겼는데 2루수 방면 땅볼이었습니다. 원아웃.
치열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때립니다. 센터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손호영 첫 타석 안타.
있을 겁니다.
네. 3구째 이제는 갑니다. 스윙. 자, 풀카운트 스윙. 그리고 주자 2루 갑니다. 2루에서 기다렸습니다. 더블아웃. 두 개의 아웃카운트 한 번에 올라가면서 이닝 종료. 본인의 힘과 포수 박세혁의 도움. 실점 없이 2회를 마치고 있는 최승용이었습니다. 버스타자. 잘 맞췄습니다. 센터 쪽 떨어지는 안타. 안권수 타구 위치 확인하면서 2루까지 빠르게 서서 들어갑니다. 안권수의 2루타. 볼카운트 노볼 투 스트라이크 때립니다. 페르난데스 왼쪽에 떨어진 안타. 안권수 3루 통과 홈으로 갑니다. 홈에서 승부 안 됩니다. 안권수 세이프. 페르난데스의 1타점 동점 적시타. 5구 낮은 공 골라내면서 양석환은 볼넷. 계속 이어지는 2-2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땅볼 2루수 잘 잡았어요. 2루에 포스아웃. 선행주자 한 명 처리합니다. 5번 타자 허경민. 초구 때렸어요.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적시타. 페르난데스를 홈으로 안내하는 허경민의 역전 적시타. 두산 베어스가 스코어 2대1. 이제 주도권을 뺏어갑니다. 역대 106번째 통산 500타점을 달성하는 허경민이었습니다.
2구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높게 뜬 공. 중견수 정수빈 여유롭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원아웃. 좋습니다. 3-1. 5구 타격 멀리 보냅니다. 왼쪽 좌익수 뒤로 워닝 트랙 앞쪽에서 김재환 처리. 투아웃이 됩니다. 4구 받아 때립니다. 박해민 좌중간 넓은 코스의 안타. 자, 빠른 발의 박해민 1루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달립니다. 2루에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박해민의 장타. 3구. 몸쪽에 좀 바짝 들어가면서 김현수 선수가 맞았습니다.
최연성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초구를 때렸어요. 땅볼 따라갑니다. 잡고 3루에서 세이프. 타자주자 올세이프. 때립니다. 다시 땅볼 느려요. 잡아서 1루 송구. 3아웃. 잔루는 만루였습니다. 낮게 골라내면서 볼넷 출루하는 선두타자 문성주입니다. 1-2 상황. 손호영 들어 올립니다. 타구 우중간 멀리 갑니다. 넓은 코스에 떨어지는 안타. 문성주 발빠르게 3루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린라이트 홈까지 뜁니다. 손호영은 3루에 들어갑니다. 손호영의 동점 적시 3루타. 경기 리셋. 점수 2대2입니다. 유강남부터 잡아야겠습니다. 3볼 노 스트라이크. 때립니다. 유강남 타구가 오른쪽 뻗어갑니다. 따라가는 우익수 못 잡았습니다. 유강남의 안타. 손호영을 편안하게 홈으로 안내했습니다. 경기를 뒤집는 유강남의 역전 적시 1루타. 일단은 김명신 선수가 오늘 경기 두 번째 투수로 마운드 올라왔습니다. 2구에 번트를 댔습니다. 김민성 1루수가 잡고 1루에 던지면서 타자주자를 처리했습니다. 1사주자 3루 밀어냈습니다. 왼쪽에 떨어진 안타. 유강남이 천천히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홍창기의 적시타. 역전한 김에 한 점 더 도망가는 LG 트윈스. 이제 점수는 4대2입니다. 두산의 6회 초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또 마운드를 지키는 LG의 선발 김윤식. 원투 꽂혔습니다. 선체로 삼진. 때립니다. 땅볼 2루수 방면으로 손호영 1루 송구. 두 번째 아웃카운트. 잘 맞췄습니다. 박세혁 타구가 우중간 멀리 갑니다. 완전히 가릅니다. 원바운드로 담장 타격. 어느새 2루를 점령하고 있는 박세혁입니다. 달려있는 타석인데요. 2-2 밀었습니다. 1루수 빠집니다. 오른쪽에 타! 박세혁 3루 돌았고 홈에 승부 아웃입니다. 이번 이닝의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자, 여기서 일단은 접전 타이밍이 맞고요.
아,
판정이 세이브로 나왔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원심 번복 없습니다. 아웃으로 이닝 종료. 6이닝 2실점. 김명신의 뒤를 이어서 임창민 선수가 마운드를 넘겨받는 두산입니다. 이번 이닝 하위 타순이 3루타, 2루타까지 좀 만약에 넣을 수 있다면 더 좋을 텐데. 자, 지금 헛스윙 삼진이고요. 자, 변화구 때렸습니다. 3루간 뺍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9번 타자고요. 밀어친 타구가 우익수 앞에 깨끗하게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유강남 2루까지. 임창민 선수 뒤에 또 한 명의 베테랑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이현승 선수고요. 상위 타선 홍창기부터 만납니다. 초구 타격 파울. 홍창기 1번 타자. 이 공이 존을 통과했습니다. 삼진. 투아웃. 이현승 대 박해민. 높은 공이네요. 빠집니다. 박해민 볼넷. 김현수 3번 타자. 4구 때립니다. 높게 쏘아 올렸는데 멀리 가진 못합니다. 내 안쪽 3루수 허경민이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3아웃. 잘 노는 만루. 김윤식 선수의 뒤를 이어서 이제 불펜 첫 번째 주자로 등판을 했습니다. 번트를 댑니다. 그리고 전력 질주 진해수가 잡아서 1루에 빠집니다.
어,
정수빈의 집념이 1루에서 생존을 만듭니다. 오, 2구째 공 빠집니다.
어,
정수빈이 그 틈에 2루 원투 때립니다. 강승호의 타구 1, 2가 빠집니다. 오른쪽에 타! 정수빈 3루 지나서 홈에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경기 한 점 차. 9번 타자 강승호의 1타점 추격의 적시타. 두산 베어스 하위 타선이 드디어 불을 뿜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강하게 당겼습니다만 1루수가 베이스 밟고 2루는 못 던집니다. 타자 주자 아웃. 2구째 오!
어,
오, 유강남 선수 괜찮나요?
어,
온몸을 다 지금 실어서 하다 보니까 <laughs> 2&2에서 밀었습니다.
어, 어,
3루간 뺍니다. 왼쪽에 안타. 강승호 선수는 3루에서 멈춤 지시. 류지현 감독의 선택 정우영 투수였습니다. 그리고 1루에는 지금 페르난데스 대신에 대주자 조수행 선수 투입이 됐고요. 타석에는 양석환 선수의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주자 출발! 2루에 들어가는 조수행. 조수행을 불러들여야 됩니다. 당겼어요. 잡았습니다. 전진 수비에 걸렸고, 자 1루에서 아웃.
어.
그리고 2루에서 태그 세이프. 김재환 4번 타자에게는 승부를 하지 않습니다. 자동 고의 사구입니다. 허경민과의 승부를 택했는데 허경민 선수가 오늘 적시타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멀티히트.
네, 봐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최소 동점까지 갈 수 있는 기회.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3아웃 잘루말루 한 점 추격에 만족해야 하는 두산 베어스. 그리고 가장 큰 위기를 여기서 종료 짓고 있는 LG 트윈스 정우영 투수였습니다. 본격 지키기 모드를 발동했습니다. 이정용 선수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이정용 대 박세혁. 풀카운트 높습니다. 볼넷. 정수빈의 오늘 네 번째 타석. 초구부터 때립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박세혁은 2루를 지났고 3루까지 갑니다. 정수빈 2루 가요. 도전! 도전! 성공합니다. 그리고 박세혁 선수가 슬라이딩 과정에서 좀 좋지 않았을까요? 대주자를 투입하려는 것 같은데 박계범 대주자가 3루에 투입됐습니다. 뒷심을 보여주고 있는 두산입니다. 잡아당깁니다. 왼쪽에 안타! 동점주자 득점! 그리고 역전주자 홈에 들어왔어요! 두산 베어스가 만드는 약속의 8회, 강승호가 만드는 미라클 적시타입니다. 점수 5대4. 네, 9회로 간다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선두타자 초구 타격 손호영 선수 3루 쪽 땅볼이었고요. 1루에서 아웃이 됐습니다. 원투 이번엔 당겼어요. 3루수 허경민 잡고 1루 길게 투아웃. 두 개의 아웃카운트를 정철원에게 바로 선물하고 있는 허경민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직선타! 세 개의 아웃카운트 모두 다 허경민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두산 베어스는 경기 마무리를 역시 이 선수에게 맡기겠죠. 홍건희 선수입니다.
KBO 리그 가장 까다로운 타자가.
볼 2개 스트라이크 2개. 낮은 공 스윙 삼진. 박해민 상대 5투에서 받아 때립니다. 왼쪽으로 가는데 좌익수가 위치를 압니다. 투아웃. 초구를 때렸습니다. 땅볼 시프트에 걸렸고 깊숙한 수비 위치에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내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5대4. 뒷심 베어스가 보여주는 기적의 뒤집기 역전.